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입니다. 오늘 함께할 찬양은 때가 이르매입니다. 함께 큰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음.
주님의 얼굴만을 구해야
네, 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은 배운 대로 살고 있습니까? 라는 말씀을 주셨고요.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세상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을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아멘.
귀를 기울여야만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 너는 나를 따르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는 약속과 함께 십자가로 걸어가셨습니다.
목소리를 외치
하나님 아버지, 자아의 허기를 채우기 위해 배우기만 하는 초보 그리스도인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빛을 전하지
세상이 나아지는 길은 그리스도인이 더 배우는 것이 아니라 이미 배운 대로 사는 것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못했던
보혜사 성령의 도우심을 쫓아 열매 맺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야만
부활하신 주님이 주신 지상명령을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르러서야 주님 앞에
네, 아멘. 감사합니다.
무릎 꿇고
네, 오늘은 우리 주님께서 탄생하신 성탄절입니다. 다들 어떻게 행복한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하고 감사한 하루, 승리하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때가 이르매 찬양 들으시면서 오늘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얼굴만을 구해야 합니다. 이제 주님의 그 음성의 귀를 기울여야만 합니다. 내 생각의 길이 아닙니다. 내 목소리를 외치는 길이 아닙니다. 주님의 생명의 빛을 전하지 못했던, 주님의 사랑의 빛을 발하지 못했던 지난 날들을 돌이켜야만 합니다.
이제 주님의 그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만 합니다. 내 생각의 길이 아닙니다.
내 목소리를 외치는 길이 아닙니다. 주님의 생명의 빛을 전하지 못했던 주님의 사랑의 빛을 바라지 못했던 지난 날들을 돌이켜야만 합니다. 주님과 하나를 이루지 못했던 삶을 때가 이르러서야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눈물 떨구니 주여 우릴 긍휼히 여기소서. 주여 우리 용서하소서. 주여 우리 용서하소서.
아멘. 감사합니다.